아니 이거 7연패 처박은 데미지가 너무 커가지고 어떻게 복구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진짜 감도 안 잡힘. 아니 요네 no ban이라니까 굳이 밴하는 이유는 뭘까? 아, 난 이런 친구들을 보면 말이야, 야스오가 살아있어도 마이를 하고 싶단 말이지. 아, 너 요네 보기 싫어? 그럼 도한 걸 보여주고 싶달까? 아, 예? 아, 마이를 네가 보여준다고? 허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자, 일단 아트가 테리니까 목숨을 걸고 솔킬을 내야만 해. 반드시 죽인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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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새끼야. 음? 야, 미니언 먹을래? 나 때릴래?
퍼스트 블러드.
골라. 오케이. 넌 둘 중 아무것도 고르지 않았어. 에이. 에이. 으쌰. 아, 아트 쉽지 않을 거야. 그치? 쉽지 않지? 예? 아, 아니. 그래, 그래. 일로 와. 그래, 그래, 그래. 다시 들어가. <laughs>
Double kill.
그래, 그래, 그래. 아트, 너 인생 망했어, 임마. 아이고, top 끝났네. 아, 어디 갔지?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니.
그래. 근데 아트는 진짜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아까 멈췄을 때 뭔진 모르겠지만 <laughs> 존나 불쌍하네. 이리 와, 이 새끼야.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죽었죠, 이거는? 이 판은 그래도 모랑 가는 게 좋아 보이네요. 이렇게 좀 아트같이 쉬운 근접 이런 애들 상대로는 포카리나 크라켄도 많이 가는데 이거는 게임 후반 가면 갈수록 모랑 value가 높을 것 같아서. 들어가는 척 안 들어가는 척, 가는 척 안 들어가는 척, 가는 척 하다가 들어가기, 맞추기. 으쌰! 아, 저만 걸었는데. 오케이, 빠르게 집 갔다 옵시다. 그렇지, 모르죠, 온 거? Hi. 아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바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오케이. 궁 썼으면 어쩔 수 없지.
학살 중입니다.
어? 이걸 타? 부술 수 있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걸 못 맞췄네. 레드를 들어가고 싶긴 한데 일단 리신이 좀 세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좋아요. 한 입만. 랜턴 줘, 랜턴.
아! 아, 돈 벌 데 더 없나? 아유, 모르겠다. 일단 타. 뭐 알아서들 이겨주겠죠. 29대 19잖아. 어이구, 아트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어디 부시에서 얌체같이 스킬을.
소환사분의 게임을
야, 근데 아트 그 처음에 뭐였을까? <laughs> 야, 아트야, 처음에 뭐였냐? <laughs> PC방인데 화면이 꺼졌음. 그래. 사람들이 왜 이렇게 스킨 있는데 안 쓰냐. 기본 스킨이 제일 찰져요. 기본 스킨의 성능이 제일 좋아. 그냥 디자인도 제일 예쁘고 멋있잖아. 살짝 진짜 검사의 모습이잖아. 그럼 이번에 스킨 한번 끼고 해보겠습니다. 한번 팬서비스 해주지 뭐. 야, 카이사 130만 점? 이건 좀 대단하긴 하네. 아, 근데 요네가 더 출시일이 늦나? 아, 그럼 내가 더 대단한가? 나와, 여기 있잖아. 이 새끼 무조건 여기 있습니다. 무조건. 아, 좆됐다. 아, 예? 아니, 근데 보통 이거 맞는다고 죽나? 아니, 무슨 뽀삐가 이렇게 딜이 세. 아니, 나도 분명 플로 피하려고 했죠. 이렇게 쓸 줄 몰랐지. 근데 의외로 지금 렙차가 많이 안 나는데? 아, Q플 쓸걸. 그냥 플 쓸걸. 아, 이러면 좆된 라인전 최대한 복구했죠. 그래도 진짜 다행이다. 집 갑시다 이거는. 야, 근데 진짜 잘했다. 아, 진짜 라인전 좆된 거였는데 진짜 잘 풀었어. 아, 근데 생각보다 뽀삐 라인전 간단한데요? 그냥 튕겨지기 전에 1호 먼저 들어가서, 왜냐면 1호 들어오는 거 반응 못하니까 이런 식으로 굴리면 되겠는데?
제발. 맞죠? 아, 왜 풀 안 나갔어, 왜? 아, 다행이다. 이렇게 빨리 죽여야 될 때는 무조건 WQ. QW보다 WQ가 훨씬 빠릅니다. 아니, 원래 그냥 처음에 Q플로 잡으려 했는데 풀이 안 나갔어. 그래, 이거 어떻게 반응할 건데. 일로와. 뽀삐. 죄송해요. 어? 나이스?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아, 근데 이거는 아니 딜이 근데 왜 이렇게 세? 나 진짜 이해가 안 돼서 그래. 죽여줘야 돼, 죽여줘야 돼. 아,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거리 줬으면 안 되는데 너무 아쉬워. 아, 뽀삐가 덤불이었네. 그래도 모랑 빨리 뜨고 있으니까 다행이죠. 그리고 난 지는 게 당연해. 왜냐면 팬서비스를 위해 스킨을 꼈잖아. 원래 안 끼는데.
내가 그 현상금을
아, 맛있다잉.
죽어가는 세계를 바라본다.
그래, 이거 어떻게 반응할 건데? 응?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좀 너무하긴 한다. 아니 너무 쓰잖아요. 예? 아, 결정했습니다. 이제 너랑 절대 안 싸워. 그냥 역겨워 넌. 너랑 절대 상종도 안 할 거야. 경험치만 주세요. 그렇지. 와, 근데 딜이 세긴 세네 얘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진짜 10년이다, 야. <laughs> 세긴 세다. 아, 나이스. 뽀삐야, 팀 잘 만났어야지, 임마. 모랑 떴으면 이제 또 비벼볼만 하죠. 야, 지금도 네가 이기면 내가 인정할게. 한번 해보자, 뽀삐. 이 모랑 요네를 이긴다면 진짜 인정을 할게. 여기까지만. 뽀삐 답답할 거야, 응? 아래는 지고 있고 요네는 안 싸워주고. 아, 맛있다. 지금 큐플 실수한 건데 실수인 줄 모르죠? 에어본 맞아버려가지고. 그냥 모르면 마냥 멋있게 보이겠지. 큐플 실수한 겁니다. 으쌰, 아예? 아, 근데 이건 너도 몰랐잖아. 상대팀 오는 거 너도 몰랐잖아, 그지? 아, 이거 안 되는데. 이렇게 <laughs> 죽어버리면. 이럴 때 채팅 한번 쳐주는 거죠. 그럼 지금까지 뭐였냐? 아니, 아래서 이기니까 장난 좀 쳐봤어. 자, 일단은 뽀삐가 혼자라 믿고 한번 따줍시다, 얘를. 아, 설마. 아니 근데 왜 지냐, 진짜? 아, 근데 좆됐다, 진짜. 존나 못한다, 나. <laughs> 진짜 어떡하냐. 응, 안 돼. 돌아가. <laughs> 아, 좋다. GG.
<laughs> 씨. 아, 근데 다 여러분 때문이에요. 이거 만약에 이거 보고 악플을 달고 싶다. 달지 마. 당신들 때문이야. 당신들이 스킨 보고 싶어가지고 내가 들어준 거 아니야. 원래 기본 스킨 해야 제 실력이 나오는데. 응? 팀 내 딜량 2등 잘했네. <laughs> 근데 뽀삐가 잘하긴 한다. 뽀삐가 잘해.